당시 양구 지역 일부 농민들은 중개인 A씨에게 외국인 계절 노동자 1명당 수수료 144만 원을 입금했습니다. 양구군청 계약직 공무원과 동행하면서 모집이나 선발 등에 필요한 행정비용 입금을 요구해 따랐다는 게 농민들의 주장입니다. 외국인 노동자 210명의 탄원서를 받게 된 양구군도 난감하긴 마찬가지입니다. 양구군은 당시 필리핀 정부가 A씨를 공식 대리인으로 인정한 문서를 보내와서 행정지원을 한 것뿐이라면서 사실관계를 확인해왔습니다. 최근 필리핀 파이테시와 팡길시가 답변을 보내왔는데 엉뚱한 이야기뿐입니다.
청원서를 보냈습니다.
결국 브로커에게 농민도 양구군도 계절 노동자도 속았고 체불 임금과 책임 공방만 남은 셈입니다.
이 양국.
법무부는 계절 노동자 업무 협약 체결 과정에서 사인이나 단체 위임은 금지하고 임금 지급 등 중요 절차는 노동자를 보낸 해외 지자체가 주도적으로 관여하도록 했지만 지침일 뿐입니다. 양구군은 해당 사건을 경찰에 수사 의뢰했고 법무부 역시 사건을 조사하고 있습니다.